Morning, everyone. It's happy Wednesday.
Wednesday.
오늘은 Proverbs chapter nineteen이 시작됩니다. 처음 보신 사람들은, 처음 보신 분들은 이 처음이다 생각하고 시작하시면 될 듯, 그죠?
예.
응? 안 해봤으면 오늘이 시작이다 라고 해도 시작이잖아. 일 절이니까, 그죠?
음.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일단 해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Fear the Lord.
Fear the Lord leads to life, then one rests content, untouched by trouble.
어, 근데 내가 이거 이십삼 절을 했나? 이십사 절이 마지막 절 아니었나?
아니, 이십삼 절이 마지막 절이야.
마지막 절이 맞아요?
음.
이십사 절인데? 이거는 지지난번 거고 이십사 절을 안 넣었네.
이십사 절 뭔데?
Sorry. 이십사 절이 이거였어요. 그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아이고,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잠시만요.
아, 맞네. 아, 안 썼네, 그러면. 뭔데? 그냥 다시 쓰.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십사 절 다시 보여왔어요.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기억나시나?
음.
해볼까요? Amen.
A man of many companions may come to ruin, but there is a friend who sticks closer than a brother.
안 보고.
A man of many companions may come to ruin, but there is a friend who sticks together, sticks closer than a brother.
음, 그죠. 그래서 많은 친구를 갖는 게 그닥 좋은 건 아니다. 그렇지만 어떤 친구 같은 경우는 응? 친, 그 형제보다도 더 가깝게 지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나눴고요. 오늘, 오늘 말씀 십구 장 일 절 말씀 한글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음, 가난한데 성실한 사람이 비교하는 거죠.
음,
입술이 패역하고, 그죠? 말이, 말이나 행동이 악하고 미련한 그런 사람보다도 더 낫다.
음,
더 훨씬 좋다. 그치? 가난해도 괜찮은 거야. 성실하면, 그치?
음,
성실해야 돼요. 그쵸? 응? 지금 한글 성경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영어 성경 볼게요. Better, 더 낫습니다. 누가? A poor man. 가난한 사람이 더 낫다. 그치?
음,
더 좋은 거다라고 하는 거야. Whose walk is blameless.
Whose walk, 그 걸음걸이가 흠잡을 데 없는 거예요. Blameless는, 그치?
음.
흠잡을 데가 없다는 게 뭐냐면 행실이 똑바른 거야. 어? 행실이 악하지 않고 올바르게 행동하고 말을 하는 거야.
음.
이해 갑니까? 누구보다도. A fool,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인데 whose lips, 입술이, 그치? 말하는 게, 그죠? 이것도 행실에 포함되는 거잖아, 그치? 입술이 are perverse. Perverse 많이 나왔죠? Perverse. 뭐야?
그냥 구분.
패역한, 굽은, 사악한, 악한이야. 왜냐하면 올바른 길에, 그치?
Crooked.
그렇지. 그렇게 되게 잘 나오네. 그 righteous의 그 반대잖아, 그치? 올바르고 정직하고, 그치? 어? 정의롭고 공의롭고 한 그 제대로 blameless한 그런 사람들의 반대로, 그죠? 응? 행실이, 말이, 그 입술이 패역한, 악한, 사악한 자인데 게다가 어리석어. 이런 사람보다 훨씬 낫다는 거지, 그치? 이해가요? 응?
음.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겠어? 어리석게 패역하게 살지 않고 가난하게 살아가는 게 아니죠.
가난하게. 가난하게 살자.
차라리야, 차라리. 차라리 가난하더라도 어? 올바른 길을 가는 게 낫는 거죠. 그럼 바꿔 말하면은 어? 부자인데 패역해.
부자로 살지 말라.
부자로 살지 말라가 아니라 부자로 축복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이 땅에서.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차라리 가난한 편이 낫다는 거죠. 올바르게 살아갈 거라면. 올바르게 살고 축복받아서 부유하게 살면 가장 베스트겠지만 차라리 가난하더라도, 그죠? 응? blameless한 삶을 살으라는 거죠.
네.
아시겠습니까? 그죠? 악하게, 부유하게, 어리석게 사는 것보다는 이해 갑니까?
음.
이거의 내면의 의미는 그거겠죠. 그 뒤에 숨겨진 의미는 되게 악한데 부자야. 그게 괜찮아? 그게 맞아? 아니라는 거야. 어? 부자보다는 가난하더라도 그 행실이, 그의 걸음걸이가, 걸음걸음이 다 뭐야? Blameless. 그죠? 흠잡을 데 없이 악하지 않게 올바르게 제대로 잘 살아가는 게 더 낫겠다.
음.
아시겠죠? 그렇게 사는 거야? 응? 네가 봤을 때 이거는 어 이렇게 살면 이게 사기 쳐가지고 아니면 사람 죽여가지고 난 부자가 될 수 있어.
가난하게.
그럼 그렇게 해야 안 해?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차라리 가난하게 사는 게 낫는 거야. 차라리 그렇다면.
음.
비교하는 비교. 이건 비교야. 최상급이 아니야. 비교급이야. 이게 더 낫다는 거야. 다섯 번 읽겠습니다. 시작.
Better
Better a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Better a poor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The better a poor man whose
Better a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Better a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Better
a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perverse.
라는 말씀입니다. 안 보고 다섯 번 해볼 수 있을까요?
Better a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Better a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Better a poor man whose lips are blame uh, walks are blameless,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Walk, walk, whose walk is blameless. 음.
Better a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 whose lips are perverse.
음.
Better a poor man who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Whose walk. 음, 잘했습니다. 이때 whose는 뭐냐면 이 who, 그 man을 한번 더 수식해 주는 거야. 그치? 그 사람의 걸음이 blameless하고 그 사람의 입술이 perverse하고 이런 설명을 해주는 거야. 알겠죠? 마지막 이제 강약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Better, 다시 일단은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
Better poor man.
성실하게 옳은 길을 가는 거예요. 그치?
음.
어? blameless하게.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시작. Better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Better poor man
Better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Better
Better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Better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Poor man is
마지막, better poor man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a fool whose lips are perverse. 자, 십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또 새로운 말씀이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아, 우리가 가난하더라도 성실하게 올바른 그 흠잡을 데 없이, 그치? blameless한 walk를 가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행복한 Happy Tuesday, 아, Wednesday. Have a wonderful, lovely Wednesday 보내시고요. Stay warm 하시고요. We'll see you guys tomorrow on Bye bye.
See you guys tomorrow on Thursday. Bye bye.
Have a good one.